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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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타노스, Spider-man의 공격을 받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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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형으로만 가지고 놀기 너무 재미없다. 다른 거 없나? 우와! 히어로 주사위잖아? 엄청 재밌겠다. 한번 던져볼까? 야! 어? Spider-man? 우와! 내가 Spider-man 됐잖아! 그렇다면 어디 한번 Spider-man 능력 거미줄 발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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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신난다! 와, 이거 정말 신기한 주사위다! 좋았어. 그럼 다른 히어로도 한번 변신해봐야지. 야! 어? 뭐야? 이번에는 iron man이잖아! 하하! 좋았어. iron man의 능력을 한번 써볼까? 레이저 비! 하하! 야! 마지막은 역시 핑거 스냅이지. 야! 오호! 신난다! 다음은 어떤 히어로가 나올까? 야! 어? 어? 역시 이번엔 캡틴 했잖아! 캡틴은 모든 공격을 다 막을 수 있지. 하하! 예! 오! 이 주사위만 있으면 난 최고가 될 수 있어. 다음 히어로는 야! 어? 이번엔 천둥의 신 토르? 기대가 되는데. 야! 어? 뭐야? 내가 번개를 맞았더니 토르가 됐잖아. 야! 신난다! 자, 한번 능력을 좋았어. 천둥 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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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또 남아있는 히어로가 있겠지? 어디 한번 돌려볼까? 야! 어? 뭐야? 힘이 엄청 센 헐크? 와! 우와! 힘이 센 헐크잖아! 좋았어! 나의 능력은 힘! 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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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 캉! 야! 예! 하하! 다른 히어로 과연 뭐가 나올까? 야! 뭐야? 던졌는데 도대체 언제 떨어지는 거야?
아이, 도대체 언제 떨어지는 거야? 아이, 힘들어 실패했네. 아, 졸리다.
아이, 모르겠다. 좀 자야지. 에이? 아이.
아이고, 잘 잤다. 아유, 아직도 안 떨어졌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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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내가 앤트맨이 됐잖아. 안 돼, 나 돌아가고 싶어. 나나나나나. 응? 와우! 우와, 내가 좋아하는 gumball machine이잖아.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눌러봐야겠다. 오! 응? 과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빨리 한번 봐야겠다.
Orange,
Gumball. 자, 그럼 너무 맛있어. 응? 근데 여기에 또 뭔가가 있네? 이건 뭐지? 음? 어? 세상에나! 짜잔! iron man이잖아! 근데 이건 어? 어? 갑자기 내 몸이 이상하잖아? 어? 어? 으아! 어? 뭐야? 내가 gumball을 먹었더니 iron man이 됐잖아? 하하! 나는 iron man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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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우와, 내가 히어로라니. 그럼 다음 gumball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자, 어디? 하이. 어? 짠! 초록색이 나왔어.
green,
어디 한번. 오, 너무 맛있다. 이번엔 어떤 히어로일까? 어? 세상에나, 이번엔 헐크잖아. 역시 온다, 온다, 온다. 아! 어? 뭐야? 내가 헐크로 변했잖아. 하하! 나는 힘이 강력한 히어로 헐크다. 으아! 으아! 쿵쿵쿵쿵! 우와, 진짜 재밌는 gumball이다. 다음 히어로는 또 뭘까? 어디 한번. 어? 이번엔 보라색?
purple,
너무 맛있다. 이번엔 과연 어떤 힌트가? 뭐야? 이번엔 타노스잖아. 악당 타노스. 으아! 어? 뭐야? 이번엔 최고의 악당 타노스잖아. <laughs> 이 건틀렛만 있으면 다 사라지게 한다고. 자, 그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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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i, I'm Olo.
하하하하! 이게 바로 최고 타노스다! 하하! 아하! 이번엔 또 어떤 히어로가 나올까? 바로 엽, 어? 아하!
Pink.
역시 맛있어. 세상에나, 내가 정말 좋아하는 Spider-man이잖아. 야호! 변한다. 으아! 어? 뭐야? Spider-man이잖아. 좋았어. 거미줄 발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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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오랫동안 Spider-man이 되고 싶었지만 그래도 다른 히어로도 궁금하니까 어디 한번. 어? 나왔다!
Yellow.
이번엔 노란색. 과연? 어? 뭐야? 이번엔 천둥의 신 토르잖아! 야호! 아! 하하! 나는 천둥의 신 토르! 번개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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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쉽게도 이제 하나가 남았네. 과연 마지막 히어로는 누구일까? 짠! 잘 먹겠습니다.
Blue.
마지막 히어로는 누굴까요? 그래, 안 나오면 섭섭할 뻔했지. 짜잔! 캡틴 아메리카! 변한다. 아! 우와, 내가 멋진 캡틴이 됐어. 모든 공격을 이 방패로 다 막아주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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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공격이다. 응? 야! 오, 역시 이 캡틴의 방패는 단단하고 엄청 강해. 최고! 응? 그나저나 이젠 껌볼이 없네. 난 어떻게 돌아가지? 뭐 괜찮아. 캡틴으로 사는 것도. 하하하하.